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자꾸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만나던 안 만나던 그게 만족이 돼?
네. 네.
어떤 거를 해도 지금은 만족이 아무것도 안 돼요. 어떤 거를 해도. 그대는 잘해? 집에서?
전 잘하죠.
지랄을 쌈 싸 드세요.
네? <laughs> 제가 얼마나 맛있는 것도 잘해주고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마음이 붕붕 떠 있다는데 본인? 내 마음을 잡을 수가 없고 이 자리도 내 자리가 아닌 것 같고 저 자리도 내 자리가 아닌 것 같고
맞아요.
마음이 붕 떠 있어요. 하시는 일로도 그러고 내가 지금 살아가는 집에서도 그러고 내 마음이 붕붕 떠 있는 형국이라 어디서든 내 마음이 잡히지는 않아.
네네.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뭔가 약간 이것도 만족이 안 되고 저것도 만족이 안 되고.
다 안 돼요 지금은. 어떤 거를 해도 지금은 만족이 아무것도 안 돼요. 어떤 거를 해도. 내가 돈이 많이 들어오고 뭐가 된다고 해도 내가 내 만족이 안 돼.
아니, 제가 결혼을 했는데요. 뭔가 마음이 헛헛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마음이 허한 느낌이 계속 들다 보니까 뭔가 말씀하신 것처럼 자꾸 만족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족한 건 아닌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그래서 이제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자꾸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만나던 안 만나던 그게 만족이 돼?
네. 네.
그러니까 만족이 될 것 같아서 자꾸 만나고 싶고, 그래야 되나?
에이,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 사람으로 만족이 되지가 않아.
그래도 되나? 네.
만족이 되지가 않는데 그건 뭐 어떡할 거야.
만족이 안 돼요?
네.
근데 전 그 사람 만나고 싶은데, 근데 왠지 걸리진 않을 것 같아서.
걸려.
네?
걸린다고.
제가 잘하면 되지 않을까요?
에이, 도둑질도 잘한다고 안 걸려? 맞잖아. 도둑질은 잘한다고 안 걸리고 뭐는 걸리고 하나? 그거는 아닌 거야. 그렇게 이건 표현도 그러고 비유도 좀 그래요.
네.
에이, 걸릴 수밖에 없어. 이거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프리랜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하는 일이 되게 어린 친구들도 많고 너무 잘생긴 친구들도 많고 하니까 자꾸 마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제가 이런 말을 못하니까 이렇게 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근데 정당방위가 될 수가 없지. 그러려면 차라리 결혼을 하지 말고 만남만 가졌었어야지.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지금 저랑 결혼한 사람이 부족함이 없어요. 진짜 저한테 너무 잘해주고 배려심도 많고 자상하고 저를 진짜 많이 사랑해줘서 이게 채워질 줄 알았거든요.
아니야. 근데 본인은 채워지면 비워지고 채워지면 비워지고 하는 사주라, 어떤 사람이 본인한테 옆에 붙어서 본인 거를 다 채워준다고 해도 그게 채워지지가 않아. 비워져. 그러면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 만족이라는 게 없어.
그러니까 저는 온 이유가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게 이제 이 마음이 헛헛한 마음이 채워질까 해서
안 채워진다니까? 안 채워져요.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야. 이것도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어. 어? 근데 그게 이 사람은 비유를 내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좋은 거기는 한데 본인은 이게 잘못된 거라. 어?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거, 내 가정이라는 것도 그러고 프리랜서도 내 이름이고 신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다른 사람 말에서 한 번, 두 번씩 나오게 되면 본인 이미지는 추락을 하는 거고 본인이 설 자리가 없어져. 그러면 어떡할 건데? 내 집에서도 알았어. 어? 근데 회사에서도 내가 일하는 터전에서도 이런 소문이 돌아. 누가 써주겠어? 어?
제가 잘 안 들키게 잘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안 들키게 잘하고 지랄을 하고 뭐가 되고 싶어 뭐 달라고 왔어. 그냥 혼자 하고 말지.
아니 이게 어떻게 채워지나 진짜 미치겠어요.
아, 도둑놈이 여기 와서 뭐 내가 도둑질을 해도 되는데 씨팔 그러면 안 걸릴까 그거 물어보는 거랑 뭐가 틀리냐고. 똑같은 거지. 아, 그럼 도둑놈한테 아, 요번에 안 걸릴 것 같으니까 해보세요.
아니 지금
어떤 미친놈이 어떤 미친 무당이 얘기를 해줘.
아니 근데
틀린 게 없어. 암만 100마디 1000마디 말을 해도 틀린 게 없다니까.
아니, 근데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다 좋거든요. 다 좋은데 뭔가 밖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니까 술만 마시면은 집에 와서 그러니까 저한테 좀 막대하는 게 있어요. 평소랑 다르. 평소엔 진짜 잘해주다가. 그러니까 그거에 제가 만족을 못해서, 아니 그거에 제가 서운함을 느끼고 막 진짜 막 약간 보복심 이런 것도 있고.
그대는 잘해? 집에서?
전 잘하죠.
지랄을 쌈 싸 드세요.
네?
<laughs>
제가 얼마나 맛있는 것도 잘해주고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본인 일을 충분히 잘해놓고 나서 그 사람은 탓해도 탓하는 거지. 내가 스스로의 선을 넘어버리고 뭐가 됐는데 그 사람 탓을 하면 뭐 할 거야.
억울해요.
아, 억울하면 깨세요. <laughs> 억울하면 깨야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랑
당당하게 그냥 깨놓고 나서 그냥 하시라니까.
깨놓고 하면은 제가 만족할 수 있어요?
만족이라는 거는 없을 거라고.
아, 진짜 미치겠어요. 만족이 안 돼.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게 뭐 남자로서 만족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뭐 일을 하든 뭘 하든 만족이 안 돼요.
그런 사주팔자야 본인은.
그럼 이 무한의 굴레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시는 거죠?
때려 죽여도 없어요. 그건 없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는 해주고 싶은 생각도 없고 뭣도 없어요 이거는.
그러면은 좀 마음 좀 잡을 수 있게 좀 좋은 부적이나 하나만 써주시면.
아, 싫어요.
아, 그럼 저는 결혼을 하면 안 되는 사람.
그럼 대로 바꿔놓고 얘기해보자. 본인 남편이 바람펴도 괜찮아?
뭐 저한테 걸리지 제가 모르게만 하면 상관.
아니면
알면은요? 알면은 헤어져야죠.
똑같은 거야. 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모르겠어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저희네는 안 걸리지도는 않을 거예요. 100% 걸릴 거예요. 그리고 이 생활이 계속 된다 그러면 본인이 지금이 아니고 노년에 많이 힘들어질 거예요.
어떤 식으로요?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옆에 사람도 없고. 지금은 그래도 전문이니까 어떤 사람이라도 만나고 내가 금전이라도 벌 수 있으니까 먹고 살고 사람을 만나고 하겠죠. 늙었을 때는 어떡할 거야? 내 새끼도 없지, 어? 돈도 없지, 집도 없지. 그럼 어떡할 거야? 저 옛날로 치면 판자촌 가서 혼자 살아야지. 어? 기초수급 잘 살고.
제가 어떻게 해야지 잘 살 수 있을까요?
신뢰를 가지고 살면 돼요. 그냥 한 사람만 바라보고. 어떤 사람들 여기 100이면 100이고, 어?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다 물어보세요. 어? 내가 사는 사람하고 만족을 한다는 사람이 1000명 중에 몇 명이나 되나? 0.02%도 안 돼. 근데 왜 사세요? 그래도 그냥 같이 살아요.
노력해볼게요.
노력해보시고 잘 되면 오세요. 그때 부적이고 뭐고 써드릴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